안녕하십니까, 설기문입니다. 설기문 라이브 번개로 한번 진행합니다. 저는 지금 일본 도쿄에 와 있습니다. 도쿄의 신주쿠, 한국의 명동이라면, 서울의 명동이라면은 도쿄에는 신주쿠라고 합니다. 아주 복잡하고 번잡하고 비즈니스 거리인데요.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. 저는 신주쿠에 있는 한 호텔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, 갑자기 번개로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낮에 제가 일본 또 관광 온 김에 또 어느 한 곳에서 라이브를 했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그냥 여러분들이 시청을 하긴 하셨습니다만은 녹화된 것 지워버렸습니다. 포스팅된 것은 지워버렸고 이제 다시 한번 가볍게 해보고 있습니다. 자, 이곳은 신주쿠인데 화면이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한국하고 시청 시간대로 알고 있고요. 이게 상당히 그 동경 신도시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그 동경시청인 도청인지 여기에 있다고 합니다. 자, 어떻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고층 건물들이 있고요. 저쪽으로 해가 질 무렵에 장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좀 어떻게 잘 좀 비스듬하게 잘 안 보일 것 같습니다. 거리에 이제 불빛이 좀, 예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여기 방금 또 잠깐 끊어졌는데요. 아이고 좀, 예, 김혜경님 뭐 이렇게 뭐 저, 예, 들어오셨다가 또 끊어졌습니다. 잘 보였습니까? 아, 중간에 끊어지지 않았습니까? 저는 끊어진 걸로 보여갖고 또, 오늘 낮에 어느 그 연기가 무럭무럭 나는 그 뭡니까? 그 온천지구였는데요. 옛날에 그 화산 폭발했던 뭐 그런 곳인지 지금도 막 유황 냄새가 나고 연기가 무럭무럭 나는 그런 그 곳을 갔었습니다. 이 도쿄에서 제가 볼 때 한 3시간 정도 또는 그 이상의 거리 떨어진 곳인데 굉장히 그 큰 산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곳에서 풍경이 하도 한국에서 볼 수 없는 풍경이라서 그곳에서 바로 라이브를 시작했는데 와이파이 사정이 안 좋아서 자꾸 끊어지더란 말입니다. 그래서 좀 아쉬워갖고 호텔에 돌아왔기 때문에 호텔은 아무래도 와이파이 사정이 괜찮을 것 같아서 시작을 해봤습니다. 어떤지 여러분, 아무튼 이제 여러분 이렇게 저 도쿄에서 이렇게 여러분을 또 이렇게 만납니다. 자, 제 뒤쪽으로 예, 그 고층 건물들 비치죠. 저는 호텔 룸 아닙니다.
이게 창문이 좀 작으네요. 창문이 작고 열 수가 없게 폐쇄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바깥 풍경을 좀 비춰드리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서 아쉽습니다. 저도 여기 처음이기 때문에 뭐 도쿄 시청이 근처에 있다던데 어느 것인지 잘 모르겠고요. 그냥 건물들만 있습니다. 저는 실내에 있고요. 자, 이렇게 저는 이제 도쿄에 왔습니다. 최면이 우리나라보다 도쿄 또는 일본이 훨씬 앞섰습니다. 그래서 이게 영어에서 hypnosis라는 이 단어를 동양식으로 한자어로 최면이라고 바꾼 사람이 아마 일본 사람일 거로 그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. 뭐 누가 바꿨는지 누가 그런 말을 지었는지 저는 모릅니다. 모르는데 아무튼 이제 이 최면이란 말이 한자 말로 서양말을 번역하는 과정에서 한자어로 그렇게 최면으로 썼는데, 이 면자가 잠이란 뜻이죠. 잠. 물론 이제 영어의 hypnosis도 잠이란 뜻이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마치 잠자는 듯하다 이런 뜻인데 사람들이 오해를 하지요. 잠자는 듯한 게 아니고 잠자는 것과 같다 이렇게 생각해서 오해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최면에 걸리면 잠자는 것 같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자기 무의식의 말을 그냥 술술술 하고 깨고 나서도 기억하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100% 오해입니다. 오늘 뭐 그런 얘기 길게 할 상황은 아니고요. 번개로 잠깐 한번 해봅니다. 일본에 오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보다 뭐 많이 앞서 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언급해 드렸습니다. 내일 월요일 11시, 10시입니다. 그렇죠? 내일 밤 10시, 월요일 밤 10시에 우리 제가 하는 설기문 라이브 방송, 정규 방송 있지 않습니까? 그것은 이번 제가 여행 일정 때문에 내일 밤 10시 방송은 결방을 하게 됩니다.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, 저는 수요일 밤 10시에 그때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 사이에 이제 제가 여행 마치고 돌아가고 수요일 밤에 다시 뵙겠는데, 그때 월요일 밤과 수요일 밤을 합쳐서 뭐 좀 진행을 해볼까 싶습니다. 짧은 시간이지만 그 문자 그대로 번개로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 잠깐이라도 이렇게 얼굴을 보게 돼서 반가웠습니다. 일요일 밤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월요일 활기찬 한 주간 맞게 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수요일 밤 뵙겠습니다. 예, 수요일 밤 김혜경님, 예, 그때 뵙겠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십시오. 반갑습니다.